장 사십육 절을 통해 십자가는 새로운 시작이다 라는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십자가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제 특별 새벽 기도도 하루 남았습니다. 그동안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하루만 더 견디시면 됩니다. 끝까지 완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어, 스스로에게 또 다른 옆 지체들에게 말씀하신다 생각하시고 앞을 보고 어, 수고하셨습니다. 어, 잘하고 계십니다. 이 새벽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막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참 그런 모습들 뵐 때마다 참 감사하다, 대단하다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오늘은 이제 가상칠언 네 번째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께서 크게 소리 질러서 말했다고 합니다. 크게 소리 질렀다. 엄밀히 말해서 이건 말이 아니라 비명이라는 거죠. 어, 비명. 무엇 때문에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단절 때문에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 지금 예수님의 고통은요, 단절로 인한 고통입니다. 그런데 이 고통을 받아야 할 대상이 틀렸죠. 원래 이 고통은 우리가 당해야 할 고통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그러면 대신 형벌을 당하셨다 이거잖아요. 그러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거 외쳐야 할 사람은 우리입니다. 하나님과 단절, 우리가 겪었어야 될 문제라는 거죠. 그 가상칠언 중에서요, 예수님이 고통을 명시적으로 다 고통 같다 이런 느낌으로 말씀하신 말씀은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 십자가에서 대신 받은 형벌이라는 게 이거라는 거죠. 버려짐, 단절, 이거 형벌로 받으셨습니다. 원래 우리가 받아야 될 거죠. 그런데 하나님, 예수님이 받으셨다는 겁니다. 요즘 사람들이 보면요, 제일 큰 형벌을 보통 결핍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든지 소유하려고 합니다. 내가 가진 것으로 자신을 증명하려고 하죠. 가장 대표적인 게 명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명품에서요, 그 브랜드 상표를 탁 떼고 나서도 야, 이거 진짜 아름답다 이런 거 잘 없어요. 명품은 그 명품이라는 게 붙어 있으니까 명품이거든요. 뭐 실제로 이런 이야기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어떤 매장에 잘 안 팔리는 옷이 있었는데 가격을 바꿨대요. 그러니까 불이 나게 팔렸대요. 가격을 내린 게 아니라 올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비싸니까 뭔가 하고 사람들이 산대요. 이게 사람들의 심리입니다. 나는 이런 거 가질 수 있는 사람이다. 없으면 큰일 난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가졌다 이거죠. 전부 결핍을 문제로 생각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이 받으신 형벌은, 형벌은 단절이었습니다. 결핍이 아니고요, 끊어짐입니다. 결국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 하나님과 연결이라는 겁니다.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어린아이일수록 진짜 필요한 게 뭔지를 아는 것 같아요. 아이들은 장난감보다요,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주는 엄마를 원합니다. 장난감 가지고 함께 해주는 아빠를 원합니다. 연결이거든요. 그게 행복이라는 걸 알아서 그렇습니다.
고아원에 사는 아이들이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더 질병에 약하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 원인이 뭘까요? 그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한 겁니다. 여러 가지 문제와 대안이 나, 나왔어요. 시설이 문제다, 단체 생활 등 여러 가지 이런 것들로 인하여 뭐 질병에 취약해지는 거다, 막 연-, 문제가 지적되고 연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때 오스트리아의 심리학자 시피츠는요, 한 가지 통계를 쭉 비교해 보면서 굉장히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시설, 그러니까 일반 시설보다 훨씬 더 깔끔하고 좋은 그런 이제 고아원이랑 비교한 겁니다. 미국의 그 고아원에서 양육된 아이들이 차가운 교도소 육아실에서 지낸 아이들보다 영아 사망률이 더 높게 나타난 겁니다. 그러니까 고아원은 여덟 명당 한 꼴로 이 간호사가 배치되어 있었고요. 요람과 요람 사이에 전염병을 막는 칸막이도 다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반면 교도소는요, 아이들이 대부분 수감된 엄마와 함께 지냈습니다. 그러니까 위생도 형편없었고요. 환경도 좋지 않았습니다. 다른 것, 다른 수치를 다 빼고도 사망률 하나만 놓고 비교해봐도요, 고아원에 있는 아이들 중에서 만 이 세 미만의 영아의 사망률이 삼십칠 퍼센트나 됐습니다. 그러니까 세 명 중에 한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같은 기간에 교도소에서 엄마랑 함께 자란 아이들의 사망률은요, 영 퍼센트였습니다. 한 명도 죽지 않았습니다. 고아원에 있는 아이들을 죽음으로 몰고 간 것은 비위생적인 환경이나 질병이 아니었습니다. 엄마와의 단절이었습니다. 관계가 끊어지면 죽습니다. 그래서 그 죽음을 예수님이 겪으신 겁니다. 하나님과의 단절, 그 하나님과의 단절이라는 심판과 형벌을 예수님이 받으시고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과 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단절되던 그 순간, 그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단절된 곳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새로운 관계의 시작입니다. 그러니 성숙한 성도의 기도 제목은요, 하나님과 연결입니다. 하나님과 늘 친밀한 관계를 기도하는 겁니다. 반면에 신앙이 잘 뭔지 모르는 분들, 아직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늘 기도 제목이 결핍입니다. 이거 가져다 주세요. 저거 가져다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특별 새벽 기도를 하는 이유도요, 결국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기 위해서입니다. 아침에 굉장히 분주하잖아요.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새벽에 나와서 이렇게 찬양하고 말씀 듣고 단 오 분이라도 기도하고 가잖아요. 오 분 이상 하고 가시죠. 어. 그러면서 하나님과 친밀해져 가는 거예요. 그 관계가 깊어져 가는 거죠.
시편 오십일 편은요, 다윗이 범죄한 이후에 회개하면서 쓴 시거든요. 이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 쓴 시입니다. 사실 자신이 원하는 거 이룬 거잖아요. 자기가 원하는 여인을 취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자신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거죠. 근데 정작 하나님과는 단절된 그런 삶이 되어가는 거죠. 그러자 그의 삶과 영혼이 메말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십일 절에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를 주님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하나님 앞에서 끊어진 삶 살지 않기를 원하는 겁니다. 다른 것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지 않기를, 하나님과 단절되지 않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점검하는 가장 첫 번째 기준은요, 하나님과 연결되었는가, 하나님과 단절되고 있는가, 그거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있는가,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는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기준은요, 하나님과 얼마나 연결되어 있는가 이거예요. 하나님과 연결되어져야 그때부터 성장하거든요. 그때부터 달라집니다. 신앙이 깊어지는 거죠. 그 지난 일월 삼일이었나요? 이 북한하고 단절된 판문점 직통전화가 개통됐잖아요. 그러니까 그동안 서로 사이 별로 안 좋았잖아요. 그런데 평창올림픽 준비하면서 서로 친하게 지내자 그러면서 전화부터 연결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점점 사이가 좋아지고 있잖아요. 결국 남북 정상회담이라는 놀라운 경-, 결과 지금 만들어냈잖아요. 연결되니까 관계가 깊어지고 놀라운 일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과정에서 온갖 어려움, 수모, 조롱, 아픔을 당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과 단절이라는 형벌을 당신이 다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길을 열어주기 위해서 그 고통 당하신 겁니다. 우리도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하나님과 더 연결되고 더 친밀해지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대신 받아주신 심판, 단절이라는 그 심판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됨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려면 뭐 방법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하다못해 휴대폰도요, 예, 뭐 남과 연결되려고 하려면 단축번호라도 눌러야 되더라고요. 예수님, 하나님과도 더 관계가 친밀해지려면 방법이 필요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이 하나가 이 진실입니다. 진실. 이 거짓말하는 관계는 친밀해지지 못합니다. 진실해야 관계가 깊어집니다. 불신은 언제나 관계를 막거든요. 관계가 깊어지려면 이 속에 다른 생각이 없어야 돼요. 속내가 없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모습, 바로 회개겠죠. 회개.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거짓말하지 않고 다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내 모습 속이지 않고 이야기하는 거, 그게 회개거든요. 친밀한 관계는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오직 너희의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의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게 하려 함이라. 죄가 갈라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회개로 그 진실함을 회복하는 겁니다. 회개가 힘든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요, 남을 속이고 결국 자기까지 속이고 있는 사람들인 걸 봅니다. 그러니까 잘못했다는 걸 인정하지 않으면서 자꾸 변명하면서 스스로를 속이는 거죠. 그러면서 공동체를 속입니다. 숨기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죄를 숨긴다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던가요? 그 순간 멀어집니다. 죄는요, 꼭 질병 같아요. 그러니까 숨기지 않고 오픈해야 치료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질병은요, 자꾸 드러나야 되거든요. 종기가 있고 상처가 있고 그러면 드러나야 돼요. 그래야 치유할 수 있다는 거죠. 삭개오는요, 끝까지 숨지 않았습니다. 나 자신을 드러나는, 나 자신이 드러나지는 그 뽕나무 위에 올라갔습니다. 인생 다르게 살아보려고요. 바뀌어 보려고요. 예수님 앞에 나타나기를 선택한 겁니다. 이런 게 솔직함이죠. 그래서 결국은 자기가 빼앗은 사람이다 고백을 하잖아요. 예수님 집으로 모셨다가 그 자신의 삶을 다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고백합니다. 예수님, 저 사람들은 빼앗으면서 살았습니다. 사람들에게 상처 주면서 살았습니다. 이제 나누어 주겠습니다. 이제 달라지겠습니다. 회개죠. 숨기지 않았습니다. 드러냈습니다. 고백한 거죠. 죄를 버릴수록 하나님과의 관계는 깊어집니다. 회개라는 새로운 시작을 통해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로 다가가기를 소망합니다. 평생 하나님과 소통하며 살던 예수님은요, 저와 여러분 때문에 십자가에서 단절을 겪으신 겁니다. 그래서 비명을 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한 번도 원망하지 않던 예수님이 그 단절 때문에 원망하시고 슬퍼하십니다. 고난주간을 보내는 저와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원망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슬퍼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멀어짐을 슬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지 못한 우리 자신의 가슴을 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과 연결시켜 주신 새로운 시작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과 손잡고 연결되어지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새로운 시작, 더 깊어진 시작, 하나님만으로 충분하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받으신 그 형벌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과 단절을 견딜 수 없어서 비명을 지르셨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아랑곳하지 않고 다른 것 때문에 비명 지르던 삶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오로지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위하여 죄를 버리는 선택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스스로를 속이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 만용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내고 고백하며 하나님과 더 친밀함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찬양.